사냥을 시작하지.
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.
원래 그러는데? 원래 그런 거 몰라요? 원래 상대방한테 걸어요. 아, 실성 들고 갈 거 그랬나? 물 좀 가지고.
그냥 덩치 큰 새나 마찬가지지.
아, 잠피님 18개월 구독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얘 안 잡아. 뭐 영능 쓰면 thank you죠. 설마 또 아까 그 개처럼 또 하이에나가 있고 그러지 않겠지? 하이랜더인데. 아, 용악살포 뭐야. 아, 뭐야 이거.
반갑습니다, 인간.
아, 제발 제발. 얘가 가만히 있으면 10뎀이에요. 영능에다가 지 본체에다 5뎀이라 10뎀이라서 뭐 라그보다 세죠. 팔로우 잘못 눌러서 드디어 채팅 된다고요? 그럴 때는 이제 구독을 하시면 바로 채팅 칠 수 있습니다. 괜찮죠? 이번 턴에는 잡긴 잡을 건데 영능 먼저 써보는 게 낫지 않았을까 싶어요. 일단은. 아, 이게 여기다 노리려고? 설마. 아야! 아, 너무 좋아.
종말의 시작이다.
너무 좋아. 너무 좋아. 반갑습니다, 인간. 네가 그렇게 때려봤자야. 어? 내 손바닥 아니라고.
너의 시간이 왔다.
빙덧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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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면 어쩔 수 없죠 뭐.
결속, 정화, 완성.
쥐인가? 보통 쥐인데 그러면. 나 근데 언제 3급까지 왔냐?
아, 데모 쓰자. 너무 좋아. 불안만 안 나오면 이겼는데 이거?
저는 비밀로운 곳을 찾아다니죠.
아이씨. 왜 이러면 꼭 여기서 그 저승 길잡이가 나올 것 같은 그 느낌 있잖아요.
반갑습니다, 인간.
아, 효령하면은 쥐도 때문에. 운은 좋아. 운은 진짜 좋아.
반갑습니다, 인간.
덩치가 클수록
아! <laughs> 뭐 해줄까? 요거 해줄까? 요거 해줄까? 야, 뭐 해줄까? 일단 청소부터 합시다. 아, 너무 더럽다. 필드 너무 지저분해. 큼킁인 줄 쫄았죠. 아, 이런. 지겠는데 이거? 아.
새로운 삶을 원하느냐?
야, 오.
원하느냐?
오, 여기 개꿀. 아, 여기 같이나? 반갑습니다, 인간. 오, nice play. Nice play. Yeah. Wow.
죽음과 함께 춤을.
<laughs>
반갑습니다, 인간.
죽음과 함께 춤을.
안 때려.
결속, 정화, 완벽.
반갑습니다, 인간.
피니시가 뭐예요? 필요 없죠. 여러분, 덱에 피니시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을 버리세요. 필요 없잖아요. 덱에 피니시가 필요가 없어.
하카루요? 신격 때문에 역겨워서요. 사실 신격만 아니면 이거 안 쓰는데 진짜. 아씨. 아, 폭덧이냐?
기다니.
<laughs> 너무 폭덧 냄새 나는데?
들키다니.
<laughs>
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. 인간.
왜 안 나가? 아, 왜 안 나가?
당국의
아, 왜 안 나가?
와서 내 주인을 도와라.
아니, 뭐 힐만 자르면 뭐 달라져? 아, 진짜 궁금해서 그래.
침입자여, 사라져라.
들키다니.
우리의 땅이여, 우리의 무덤이다.
기억하세요.
결수 종말의 시작이다.
아, 상대 힐은 너무 인성이고.
잘 싸워.
저 그 정도로 비매너는 아닙니다. 아니, 근데 내가 이미 인성을 부리고 있다고 말씀하시는데 그거는 잘못된 게 저 사람이 안 나간 게 잘못이지 저는 최선을 다하는 거잖아요.
저기 혹시 실례지만 초면에 토 좀 해도 될까요? 부에에.
이 덱 1티어 단 유청 감사합니다.
자, 엔티가 선수의 상대를 만나볼 텐데요. 두노따!
와.
네, 따효니 선수 만나보시죠.
아, 이 장면.
두노따, 예, Do you know 싸이 이후에 하스스톤계에서는 거의 최고의 유행어입니다.
아,
두노따. NNA의 팀장인데, NNA.
네, 현장에 오늘 얼굴 나오자마자 환호성이 나오면서 네.
저때 26?
마치 팬클럽 현장인 것 같은 그런 예, 저 분위기까지 연출이 됐었는데요.
반갑습니다, 인간. <laughs> 아, 진짜 표정 미친.
반갑습니다.
<laughs>